안녕 얘들아. 달을 갖고 싶어요. 어느 밤이었어요. 크롱이 뭘 보고 있네요.
아, 저 달, 달, 달. 아, 갖고 싶다. 뚜루루루, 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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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랑. 어, 달이다. 와우. 하하하, 저건 내 것이야. 크랑. 하하, 개꿀띠. 왜 신난다, 신난다. 예. 예. 하하, 신난다.
이씨, 망할 놈의 크롱. 으, 진짜.
그러면 좋겠다, 크롱. 야, 에이, 뽀로로 녀석. 입을 막아놔야겠어.
아침이 되었어요.
어우야, 드디어 빠져나왔네. 으이씨, 크롱! 왜 어디 갔어?
끼.
크롱! 뭐, 크롱, 나 여기 있어. <laughs> 이 크롱, 너 거기 있어. 어? 어? 도망가자, 도망가. 야! <coughs> 어? 아! 으이, 크롱 저 천재 자식. 나무에 묶어놨네. 어, 크롱. 미안, 미안. 나 다리 갖고 싶었어. 에휴. 어? 뭐?
같이 놀자, 크롱. 뽀로로. 같이 놀자.
그래. 너도 내 거지? 싫어. 왜? 나는 다리 가지러 갈 거거든. <laughs> 오호! 겁나 재밌다!
야, 더 밀어. 어우, 싫어. 알았어. 에이.
내 차례.
어, 겁나 무거워. 어, 겁나 무거워, 로베 자식. 어느덧 저녁이 됐어요.
예!
재밌다, 재밌다.
오, 왜? 오,
진짜,
돼지 자식.
미안해.
미안. 어, 저거 크롱 아니야? 어, 어디 어디?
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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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랑. 어? 크랑? 음? 어, 이상하네. 크랑? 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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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랑. 어, 착착착착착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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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
어, 바보 씨. 뭐 하는 거야? 빨리 와. 슬금슬금 슬금슬금.
아, 어, 여기 있구만. 별이다, 아이탈. 허허, 어이, 어, 어, 아. 아!
호호,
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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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달아, 오, 어, 크랑, 어, 크랑. 잘못 봤나? 어, 제발 때려. 아, 안 돼. 아, 진짜 별 갖고 싶어. 아니, 달, 달, 달. 왜 자꾸 별이라는 거야?
뽀로로 나왔다. 아, 진짜.
아, 아, 진짜. 아, 야, 이 뽀로로 자식 감히 날 달 갖고 속여, 이 나쁜 놈. 이거 가짜 달 아니야? 가짜 달. 나 안 속아, 나 안 속아. 어, 그런데 되게 좋은데 계속 보니까.
안녕.
여기 크롱. 아, 크랑 크랑.
어, 니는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네 똥꼬를 부셨다.
아, 별 이거 다 부셔버려. 야, 이거 떼. 우리 집에서 뭐 하는 짓이야? 어, 이게 뭐야? 야, 근데 야, 이거 진짜 왜 붙인 거야? 왜 붙? 아, 진짜. 아, 뚜루루.